기후변화에 의한 영향과 미세먼지의 습격으로 인해 국민의 행복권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화석연료의 사용을 줄이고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안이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한 대책의 하나로 바이오 연료의 역할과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보급 확대의 필요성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이달 초에 제3차 에너지 기본계획을 심의 확정했습니다. 3차 계획에서는 재생에너지 발전 비율을 현재 7.6% 수준에서 2040년까지 최고 35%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신재생에너지의 종류를 명확히 명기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수치는 대단히 의욕적인 그런 목표치입니다. 다만 현재 우리나라에서 신재생에너지라고 하면 발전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태양광이나 풍력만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바이오 연료는 발전용뿐 아니라 수송용으로도 사용됩니다. 하여 흔히들 생각하는 태양광이나 풍력보다도 바이오 연료는 그 적용 분야가 훨씬 더 넓은 그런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현재 수송용 연료 분야에서도 바이오 디젤의 혼합 비율이 3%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7%나 8%에 해당하는 선진국들에 비하면 턱없이 적습니다. 더구나 바이오 에탄올은 아예 보급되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산업부가 매년 발표하는 국내 신재생에너지 보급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작년에 발표된 2017년도 국내 신재생에너지 보급 통계에 의하면 바이오 연료는 국내 전체 신재생에너지 원별 보급량, 즉 생산량과 발전량 모두 폐기물 다음으로 2위를 차지합니다. 2017년도에 국내 전체 신재생에너지 생산량은 1644만 8천 TOE였는데 폐기물이 이 중에 56.9%를 차지했고 2위로는 바이오 연료가 360만 TOE, 21.9%에 이릅니다. 반면 흔히들 신재생에너지의 대표로 거론되고 있는 태양광은 9.2%, 풍력은 2.8%에 불과합니다. 이는 발전량 부문에서도 유사한 양상을 보입니다. 이 말씀은 즉 바이오 연료는 현재 태양광이나 풍력, 수력보다도 월등히 높은 기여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현실적인 정책의 괴리, 또 많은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동안 국내 산학연 전문가로 구성해서 운영하던 한국바이오연료포럼을 오늘 정식으로 출범하고자 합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의 에너지, 기후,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다각도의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바이오연료 분야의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대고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국민의 삶의 질을 높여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후손들에게 밝고 맑은 미래를 열어주어야 합니다.